거가대교 사장교 구간은 총 삼 점 오 킬로미터로 최첨단 건설 미학이 도입되었다. 중죽도와 저도 사이는 주탑이 두 개인 이주탑 사장교 구간, 저도와 거제도 사이는 주탑이 세 개인 삼주탑 사장교 구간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삼주탑 사장교다. 사장교는 주탑에서 내려온 케이블로 차량이 지나가는 상판을 지탱하는 교량 형식으로 인천대교, 서해대교 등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장교다. 주탑이 두 개인 이주탑 사장교에 비해 주탑이 세 개인 삼주탑 사장교는 상판의 변형이 발생하기 쉽고 선형 관리가 까다로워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시도되지 않았었다.
저희 삼주탑 사장교는 이제 국내에선 최초로 다주탑 사장교로 적용이 됐는데, 그 주탑의 강성과 그 상판의 강성을 키워서 변형을 제어하도록 계획되어 있습니다.
거가대교 사장교가 지닌 또 하나의 특징은 주탑이 곡선형 다이아몬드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이다. 보통 사장교의 주탑은 H형, A형, 다이아몬드형, I형이 있는데 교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다이아몬드형이 바람의 진동을 제어하는 데 유리하다. 이런 기능적인 측면과 남해 바다의 아름다운 경관을 고려해 선택한 것이 바로 곡선형 다이아몬드 주탑. 거가대교는 세계 최초의 곡선형 다이아몬드 주탑이다. 다이아몬드형 주탑이 지닌 또 하나의 특징은 H형 주탑에 비해 하부 구조인 케이슨, 즉 사장교 교각의 받침대가 작아도 된다는 점이다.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케이슨을 제작할 때는 가물막이 공법으로 축구장 면적만큼 물을 막은 뒤 현장에서 직접 제작, 공사기간도 오래 걸리고 품질 관리가 힘들 뿐더러 해양을 오염시키는 단점이 있었다.
다이아몬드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위에도 좁아지지만 아래도 좁아지기 때문에 케이슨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해대교 같은 경우는 그 주탑 케이슨 공사를 하기 위해서 거의 축구장 면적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케이슨 공사를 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거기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케이슨을 적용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precast 케이슨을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거가대교에 적용된 precast 케이슨 공법은 케이슨을 사전에 제작하는 공법으로 케이슨의 하부 구조를 육상에서 제작한 뒤 인근 해상으로 옮겨 상부 구조를 완성시킨다. 케이슨의 내부에는 격자무늬 빈 공간이 있는데 이곳의 물의 양을 조절해서 케이슨의 무게를 삼천 톤 이하로 낮춘 뒤 해상 크레인으로 노일 위치에 인양시킨다.
기존의 방법에 비해서 이 precast 케이슨 공법은 사전에 케이슨이 제작이 되기 때문에 품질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공기도 단축시킬 수 있고 또한 해상 오염이 훨씬 더 덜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슨을 지반과 일체화시키는 방법에 있어서도 거가대교는 그라우팅 공법이라는 신공법을 국내 최초로 도입했다. 그라우팅 공법은 지반 위에 세 개의 랜딩 패드를 놓아 케이슨과 지반 사이의 공간을 약간 뜨게 한 뒤 그 사이를 시멘트와 자갈로 구성된 그라우팅 재료로 덮는 공법이다. 이 공법을 적용하면 기존의 자갈 위에 케이슨을 내려놓던 gravel bed 공법에 비해 지반과 케이슨의 일체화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다. 거가대교의 케이슨은 총 스물세 개가 설치되었는데 케이슨이 놓일 해저 기초 작업부터 케이슨 제작, 설치, 그라우팅까지 총 이 년여의 시간이 소요되었다. 오늘은 이주탑 사장교 주탑 타설 공사가 있는 날. 다이아몬드 곡선 형태를 만드는 작업이 만만치 않다. 콘크리트를 올리기 위한 작업선들이 줄을 지어 서 있고 주탑 상부는 고공 작업을 준비하느라 긴장감이 감돈다.
지금 현재 높이가 여기 지금 계시는 데가 백오십일 미터입니다.
어, 백오십일 미터면 어느 정도 되는 거죠?
백오십일 미터면 아파트 높이로 치면 한 삼십 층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한 발만 잘못 디뎌도 추락사고로 이어지는 아찔한 높이. 백오십일 미터 높이로 콘크리트를 올리는 것 또한 쉬운 일이 아니다. 고압 펌프를 이용해서 콘크리트를 위로 쏘아 올리는데 뭔가 콘크리트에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아, 물이 적다고. 슬로프, 슬로프가 너무 돼. 사장님.
콘크리트에 물이 적으면 뻑뻑해서 올라오기 힘들다. 그래서 콘크리트 반죽을 지상에서 작업할 때보다 조금 질게 하는데 조금이라도 되게 되면 작업을 아예 할 수 없다.
콘크리트의 그 질기를 잘 맞춰줘야 여기까지 백오십 미터를 올라와야 되는데 백오십 미터가 질기가 조금만 굳어도, 어, 백오십 미터 올라오질 않기 때문에 밑에서 만들어줄 때 그 정확한 질기를 잘 만들어주는 게 최고 중요하고요. 그 질기가 안 맞으면 이제 그 콘크리트를 버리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래서 비피하고 밑에 저 타설하시는 분들이 질기를 잘 맞춰주는 게 최고 중요해요.
높이마다 콘크리트의 질기를 달리하면서 삼 미터씩 조심스럽게 쌓아올린 주탑. 그늘 한 점, 바람막이 하나 없는 곳에서 때론 무더위와 때론 살을 내는 추위와 싸우면서 쌓아올린 주탑이 완성돼 가고 있다.
이곳은 사장교에서 자동차가 달리는 도로가 되는 상판을 제작하는 오비만 제작장. 오늘 밤 해상 크레인으로 상판을 사장교 현장으로 인양, 내일 거치하게 된다. 원래 상판 인양은 주로 낮에 이루어지는데 갑자기 내일 날씨가 나빠진다는 일기예보가 전해져 밤에 서둘러 인양하게 되었다. 밤에 작업을 하면 수신호도 힘들고 시야가 좁아져 여러모로 작업이 힘들다. 높이 백여 미터, 아파트 삼십삼 층 높이의 해상 크레인. 해상 크레인은 상판 인양과 거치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해상 크레인에 무게 이천육십 톤의 상판을 연결하려면 샤클이라는 연결고리를 체결해야 하는데 사십여 개의 샤클 중 하나만 잘못 체결되어도 상판 전체의 균형이 깨져 상판 인양이 위험해진다. 샤클은 일일이 손으로 직접 체결하게 되는데 샤클 작업을 하는 데에만 두 시간이 넘게 걸린다.
상판 인양 과정 중에 이 샤클 체결 시 가장 중요한 점이 이 너트 체결한 후 이 핀을 고정하는 작업입니다. 이 핀을 고정하지 않으면 이 운반 과정에서 이 너트가 풀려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항상 이 샤클 체결 작업이 끝나면 이 핀이 이렇게 끝까지 고정됐는지 전체를 돌면서 저희들은 확인하게 됩니다.
드디어 모든 샤클이 체결되고 길이 구십 미터, 무게 이천육십 톤의 상판이 들리기 시작했다. 상판이 살짝 들리면 흠집을 제거하고 받침대가 있던 부분에 마무리 페인트 작업을 한다. 이곳 제작장에서 지난 이 개월 동안 만들어진 상판이 떠날 준비를 마치는 것이다.
예, 이제 페인트 칠 완료됐으니까 뒤로 후진하겠습니다. 붐 좀 세우시고요. 후진하세요.
상판을 인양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
해상 크레인이 들어와 가지고 중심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 수직, 수직이나 이 수평 위치가 정확하게 안 잡히게 되면 인양을 딱 하는 순간 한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이 구조물이 싹 이렇게 쏠려버리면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되거든요.
오비만 제작장에서 사장교 현장까지 삼십육 킬로미터, 시속 팔 킬로미터로 천천히 인양 네 시간 반가량이 소요된다. 상판 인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날씨다. 삼천 톤의 무게를 감당하는 대형 해상 크레인이지만 바람에는 취약해서 파도 높이가 일 미터를 넘거나 강한 파도가 오 초 이상 지속되면 인양을 포기해야 한다. 어둠을 뚫고 제작비 오억 원을 들여 힘들게 제작한 상판이 사장교 현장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 다행히 새벽 다섯 시경 상판은 무사히 도착했다. 하지만 긴장을 늦출 수 없다. 바로 상판 거치 작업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상판은 해상 크레인을 이용해 가거치한 뒤 미세 조정을 하게 되는데 조금만 위치를 벗어나도 충돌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다. 상판 거치는 매우 정밀한 작업이다. 무게 중심이 조금만 한쪽으로 쏠려도 균열이 생길 수 있고 방향이 조금만 틀어져도 반대편 상판과 만날 수 없기 때문이다. 해상 크레인으로 상판을 살짝 든 상태에서 잭을 연결해 무게중심을 나눠가며 수직과 수평을 맞추는 게 포인트. 놀라운 건 이천 톤이 넘는 상판을 사람의 손으로 미세 조정한다는 점이다. 어떻게 손으로 이렇게 무거운 상판을 조정할 수 있을까?
몇 미리 안에 맞추는 작업은 해상 크레인으로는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가거치를 몇 센치 안에 정도 맞춰놓고 그 몇, 몇 센치는 전부 다 그 잭으로서 수직, 수직과 수평을 맞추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침매 터널이 놓일 가덕도와 중죽도 사이 구간은 뻘과 같은 연약 지반으로 지반을 강화하지 않으면 침매 터널이 위험해질 수 있었다. 그래서 지름 이 미터, 길이 십이 미터의 대형 콘크리트 말뚝을 만들어서 함체 하나가 놓일 위치마다 구백팔십 개를 시공. 무거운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지반을 개량했는데 이 작업을 하는 데만 이 년이 걸렸다.
연약 지반에 이제 침설을 하게 되면 침매 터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침하가 동시에 일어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함체는 이제 내려가고 옆에 있는 함체는 침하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그 조인트 부분이 뭐 최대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이제 벌어졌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반 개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반을 개량한 뒤 함체를 안정적으로 놓기 위해선 자갈을 고르게 까는 gravel bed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 기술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네덜란드만 보유하고 있었다. 하지만 악조건에서 gravel bed 작업을 하려면 신기술이 필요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독자적으로 gravel bed 작업선을 개발, 국제 특허를 획득하게 되었다.
외해 위치에 있고 또 수심이 어, 지금까지 그 침매 터널 시공한 케이스 가장 깊은 수심에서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gravel bed 포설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배가 안정돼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gravel bed를 포설선을 잭업 바지 형태로, 그래서 다리 네 개가 지지층에 지지를 하고 그래서 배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주 안정된 상태에서 포설을 하게 되고,
세계 최고 수심인 사십팔 미터의 자갈을 깔아야 하는 힘든 여건이 오히려 국제특허 신기술이란 놀라운 성과를 탄생시킨 것이다. 정확한 위치를 잡기 위해 최첨단 지피에스가 동원된다. 보통 지피에스는 다섯에서 일곱 개의 위성으로부터 신호를 받는데 이 지피에스는 열다섯 개의 위성으로부터 신호를 받아 정확한 위치에 자갈을 포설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네 개의 다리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주다 보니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gravel bed가 유럽의 것보다 정밀해 해외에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한다.
오차 범위가 유럽 장비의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어, 저희가 알고 있고요. 저희 장비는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현재 포설을 하고 있습니다.
총 길이 삼 점 칠 킬로미터, 아시아 최장 길이의 침매 터널 구간. 만약 이곳에 태풍이나 산사태, 교통사고 등으로 화재가 발생된다면 어떻게 될까? 보통 터널은 종류식이나 횡류식 환기 방식을 이용하는데 터널 윗부분에 위치한 제트팬을 이용한 종류식 환기 방식은 차량이 진행 중일 때에는 연기나 가스를 배출하는 데 효율적이지만 차량이 정체될 때에는 효율이 크게 떨어진다. 횡류식은 터널 아래 위에 공간을 마련해 환기를 시키는데 정체 중일 때에도 환기가 잘 되는 것이 특징이다. 거가대교는 철저한 모형 실험을 거쳐 국내 최초로 종류식과 횡류식을 혼합한 방제 시스템을 적용했다.
조건이 그렇게 좋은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에, 결국은 이거 어떻게 빨리 이 연기를 빼내느냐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그 횡류식이라는 그런 어떤 장점하고 또 하나는 종류식, 즉 어떻게 하면 신선한 공기를 빨리 이걸 집어 외부로 공기 집어넣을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종류식이라는 걸 갖다 두 개를 혼합해 가지고 환기 효율을 종래의 어떤 한 가지를 썼을 때보다는 훨씬 환기 효율을 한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저희가 아, 이 침매 터널에는 적용을 한 것이 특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새롭게 도입한 것이 있는데 바로 특수 내화 피복재다. 이 피복재를 사용하면 화재가 발생해 터널 내부 온도가 천삼백 도까지 올라가더라도 터널 온도를 오백 도 이하로 제어할 수 있다. 또한 특수 내화 피복재는 평상시엔 삼 센티미터 두께이다가 불이 나면 열 배인 삼십 센티미터까지 팽창하여 터널 구조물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준다. 침매 터널 도로 중앙에는 복도형 갤러리를 설치해 만일의 사태에 반대편 차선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 밖에도 거가대교는 오만 톤급 대형 선박의 침몰 및 충돌에도 안전하도록 설계되었는데 오만 톤급 대형 선박의 수심 확보 조건인 십오 미터를 넘어 최소 이십 미터의 수심을 확보하고 있다.